뭐 결국은 하여간 그 자동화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사람은 배제되고 알고리즘이 대부분을 결정하는 이런 어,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뭐 요즘에 뭐 채용 여부를 뭐 인공지능이 판단한다고 뭐 자랑하는 회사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언짢습니다. 이런 식의 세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어느 나라에서는 뭐 재판하는 것도 판사가, 인공지능 판사가 대부분 처리한다 그러는데 뭐 좀 걱정이 되는 세상이죠. 뭐 사람들은 이제 할 일이 점점 없어지는 이런 세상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 인공지능 시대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일자리죠. 또 자동화 기술이니까 뭐 굉장히 많은 일자리들이 자동화돼서 어, 소멸됩니다. 그래서 뭐 그 역사상 어, 뭐 기술이 어, 일자리를 계속 바꿔왔다는 건 저, 어, 사실이고요. 뭐 농업 인구가 뭐 천팔백오십 년도에는 한 뭐 삼분의 이 정도 됐었는데 요새는 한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까? 뭐 그 사람들이 다 공장 노동자로 갔다가 요새는 공장 노동자도 이제 소멸되는 시대. 그러니까 뭐, 뭐, 어, 그 서비스업이나 뭐 아이티 개발업 이런 식으로 옮겨가는 세상이 됐습니다. 아, 뭐 잡은 없어지죠. 그러나 그 직업은 안 없어집니다. 슈퍼 잡은 안 없어집니다. 변호사 사무실에 옛날에 이렇게 몇십 명씩 모여서 일했지만 이거 대장 변호사 혼자 대부분 다 하고 나머지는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세상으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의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 저, 뭐, 청진기만 들고 앉아가지고 진맥이나 하는 의사를 여러분 가시겠습니까? 뭐, 다양한 인공지능, 어, 분석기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로, 어, 가능성을 탐구하는 그런 의사들한테 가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을 어, 잘하는 의사들이 인공지능을 모르는 의사들을 대체할 거다. 인공지능, 어, 그 직업 자체는 안 없어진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새로운 일자리가 아, 생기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존의 일자리는 없어지는 거는 팩트고요. 그럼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까? 역사상으로는 계속 생겨왔습니다. 지난 한 칠십 년 동안, 육십 년 동안에 인구가 한 세 배 늘었는데 직업은 세 배 이상 늘어났고요. 그리고 어, 개인 소득으로 볼 것 같으면 개개인이 받는 부의 양은 뭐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지구는, 어, 인류는 더 풍요로워지고 있는 겁니다. 어, 그, 그러나 이게, 아, 그 가만히 있어도 일자리가 생기는 거냐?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일자리가 생기도록 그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것은 국가와 대학의 책무다. 어? 어, 새로운 산업 환경에서 요구되는 능력과 새로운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도록 교육을 해야 되고, 그 일자리를 잃는 또 많은 사람들을 새롭고, 어, 성장하는 일자리에서 일할 수 있도록 연결시켜주는 것, 이것이 국가의 사명이고, 어, 우리 대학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특히 이런 것이 이제 코로나 사태에 에, 맞으면서 뭐 극히 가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자료를 보면은 진짜 뭐 우리 우리나라 아마 느끼실 거예요. 전자 상거래 같은 거 뭐 두 배 내지 다섯 배 정도 막 증가하고 있고, 근데 대부분이 이제 어, 배달로 어, 어, 그 음식, 어, 물건을 사는 그런 세상이 됐습니다. 일자리는 어디서 생기는 거냐? 과학기술 쪽에서 생겨요. 그 중에서도 특히 컴퓨터 관련 일자리가 대부분 생깁니다. 뭐 이거는 여러분 뭐 그 연구소에 계신 분들이니까 저보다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자료를 뒤져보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실정을 생각하면은 뭐 국내 시장이 조그마니까 우리 또 해외 시장으로 대부분 나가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오프라인 시장보다는 온라인 시장으로 우리가 빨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려면 그가 크게 필요한 게 두 가지죠. 뭐 글로벌로 나가서 이룰 수 있는 언어 능력과 그다음에 온라인으로 가서 어, 일할 수 있는 능력, 어? 이런 두 가지 능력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나타내는 아주 좋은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 이천 년경에는 뭐 시가총액 상위 다섯 개가 뭐 제너럴 일렉트릭, 뭐 그다음에 에너지 기업, 뭐 금융 기업, 유통 기업 이런 거였는데 이것이 차츰차츰 변해가지고 지금 이천이십 년 되니까 모두 다 플랫폼 기업으로 바뀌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어, 아마존, 아, 그 구글, 아, 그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이 시가총액도 보십시오. 굉장히 높지, 높아졌지 않습니까? 이런 회사들이 세상을 석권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뭐 반도체 호황으로 일, 이 등을 하고 있지만 삼 등이 카카오고 사 등이 네이버입니다. 뭐 저는 아마 조금 있으면은 카카오 네이버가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어, 능가하지 않을까. 세계 추세를 보면은 뭐 그렇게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새로운 학문 체계들이 나타나는데 모든 게 다 컴퓨터를 이용하는 겁니다. 뭐 computational X라고 그러기도 하고 에이아이 X라고도 그럽니다. 뭐 그, 그, 그 자연과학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회과학, 인문과학도 대부분이 다 이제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분석을 하고 그것에 의해서 학문하는 그런 식의 방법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팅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핵심 도구죠. 뭐 컴퓨터 과학을 알면 세상의 변화가 보입니다. 뭐 이 그, 어, 이 빠르게 변하는 어, 기술, 그거의 본질이 대부분 컴퓨팅이에요. 여러분 뭐 어지럽게 새로운 이름들이 많이 나오죠. 뭐 인터넷, 아이오티, 에스엔에스, 모바일 앱, 블록체인, 뭐 에이아이, 메타버스 어쩌고 어쩌고 나오는데 그것들이 다 컴퓨팅 기술을 이용한 것들이고, 컴퓨터를 알면은 아, 그것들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창업을 한다 그러면 대부분 컴퓨터 과학을 공부해야 되는 거죠. 컴퓨터를 모르면서 어떻게 창업을 하겠습니까? 뭐 외국의 사례는 뭐 다 얘기 안 해도 되고, 국내에서도 대부분 네이버, 카카오, 넥슨, 엔씨소프트 대부분들이 컴퓨터 과학을 한 우리 젊은이들이 나와서 세상을 만, 네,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뭐 요즘에는 점점 컴퓨터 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사회 전반에 전진 배치되는 추세입니다. 뭐 창업자들은 물론이고 기업가들, 그 다음에 대학 총장들도, 카이스트도 이광형 총장이 어, 어, 전산학을 하신 분이 총장이 최근 되셨고요. 뭐 성균관대학도 뭐 신동열 총장님이 어, 컴퓨터를 하신 분입니다. 최근에는 뭐 반갑게도 우리 정치인까지도 이준석 씨가 컴퓨터 사이언스는 이준석이가 그렇게 아, 그 정치권의 앞에 나가섰습니다.
A I is accelerating growth in virtually every field. It's an ultimate disruptor.
Computer science is making inroads to every academic discipline and every aspect of our lives.
The economy and society is really demanding people who understand this new domain of computing and artificial intelligence.
Our students recognize that computing is shaping the future, and they're pushing for an education that sets the foundation for it.
Understand the ethics and societal implications of these technologies and these advancements. And that's the job that universities must do.
예, 이게 본질 아닙니까? 예, 전 이, 이 동영상이 대학의 본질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세상 나가서 어? 배워야 될 것들을 가르쳐달라고 요구하고 있고 대학들은 거기에 반응해야 됩니다. 메시지 간단한 거예요. 저는 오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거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영어로 된 걸 번역을 해서 여기저기 친구들한테 나눠줬는데 바로 이겁니다. 지금 그, 어, 저 이천 년 일월에 설립한 그 College of Computing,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또 <laughs> 언론에서는 뭐 인공지능 대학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아니죠. 컴퓨팅 대학이죠. 어, 거기에서 지금 엠아이티 undergraduate의 사십 퍼센트가 이, 여기서 이 과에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메시지 간단하죠. 현재의 대학 체제는 안 된다. 바꿔라라는 겁니다. 뭐 대부분의 미국 대학에서는 지금 뭐 좋은 대학은 한 천 명 정도 어, 컴퓨터 사이언스 입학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졸업하는 학생들이 뭐 천 명 전, 어, 세, 어, 한 미국 전역에서 한 사만 명 이상이 졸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보세요. 이게 미국 그 큰 대학들에서 컴퓨터 과학을 배우기 위한 뭐, 뭐 뭐라 그럴까요? 아우성이라고 그럴까요? <laughs> 뭐 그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가장 큰 강의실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다 몰려서 하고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분반을 해서 조교들은 몇백 명의 조교가 달겨들어서 학생들과 같이 어, 그 개발을 해보고 그 학습을 하는 이런 식의 분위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 뭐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에이아이에 준비된 인재를 양성하자. 그죠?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고 직업의 성격도 바꾸고 다 바꾸니까 여기에 어, 대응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자는 게 가장 큰 메시지고요. 뭐 여기에는 뭐 에이아이를 연구하는 과학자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그 엔진, 어, 에이아이를 만드는 엔지니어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혁신을 하는 사람, 법 제도하는 사람도 있지만 가장 많이 필요한 것은 자기 업무에서 에이아이를 잘 사용하는 일반인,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인공지능 어느 정도 알아야지 인공지능 시스템을 잘 사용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교육이 필요하다.